약 10년 전에 좋아했던 언니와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10년 전에요? 곧 30이 되는 송편이에요. 이 언니와의 이야기를 풀어보려면 고등학생 때로 돌아가야겠네요. 청래. 고등학생 2학년, 그러니까 18살 때 게임을 한참 좋아하던 저는 게임에서 이 언니를 만났어요. 게임이 답이다. <laughs> 아, 뭐라는 거야. 공부해 애기들. 그냥 게임을 하다가 상대팀으로 언니를 만났는데 언니가 저를 죽일 때마다 땡땡 컷! 이렇게 놀리더라고요. 게임하다 보면 약 올리는 상대팀 있잖아. 그 키보드 워리어가 언니였구나. 게임할 때 내내 분했었는데 끝나고 제가 친추를 걸었던 것 같아요. 언니가 너무 잘해서 같이 하자고 했었거든요. 버스 태워달라고. 그렇게 같이 게임을 하다 보니 친해졌고 카톡도 교환하게 되어 작은 일상까지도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언니는 21살이었어요. 저랑 3살 차이밖에 안 나지만 그때는 언니가 성인이었기 때문에 엄청 어른처럼 느껴졌죠. 그리고 겨울이 됐고 그날도 언니랑 카톡을 하고 있었어요. 언니, 인터스텔라 봤어? 왜? 언니 우주 좋아하잖아. 봤나 해서. 너도 보려고? 한번 봐보고 싶은데 같이 볼 사람이 없어. 그럼 내가 같이 봐줘? 진짜? 오게? 정말 생각 없이 꺼낸 얘기였어요. 언니가 우주를 좋아하고 SF 영화를 좋아한다고 했던 게 생각나서 그래서 꺼낸 말이었어요. 무심코 던진 말, 누군가에게는 flirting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딱히 우주 영화를 좋아하지도 않았고 시험 볼 때도 과학 점수가 제일 낮았거든요. 근데 언니가 영화 보러 저희 동네까지 와준다고 하길래 저도 좋다고 보자고 했어요. 이게 두 분의 첫 만남인 거예요? 그렇게 언니를 만나는 날 언니가 저희 동네로 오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렇게 단번에 알았나 싶은데 그땐 그냥 느낌이 왔어요. 멀리서 수줍게 걸어오는 언니를 보고 혹시 언니? 얘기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하며 놀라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저희는 영화를 보고 밥도 먹고 카페에 가서 음료도 마셨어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언니가 거의 다 사줬던 것 같아요. 학생한테 어떻게 얻어먹냐며 공부 열심히 하라고 했죠. 그게 참 어른 같고 멋있어 보였는데 지금 쓰면서야 생각이 나네요. 언니도 겨우 대학생이었다는 걸. 아, 근데 그렇다. 그 당시 21살인 언니는 완전 새내기죠. 언니도 애기였잖아. 이상한 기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저도 제가 언니를 좋아한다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냥 학교 갈 때 연락하고 끝날 때 연락하고 종종 같이 게임하고 가끔 시간 날 땐 서로 보러 가고 친언니가 없는 저에게 친언니 같은 존재였어요. 다정했고 다 해줬거든요. 19살이 됐을 때 저는 종종 식당에서 주말 알바를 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화상을 입은 적이 있었는데 언니한테 바로 찡찡댔죠. 언니, 나 화상 입었어. 이러다가 뭐? 병원 갈 정도야? 그것까진 아닌 것 같은데 살이 좀 까맣게 됐어. 병원을 <laughs> 가셔야지. 아, 살이 까맣게 됐으면. 사장님은 뭘 하셔? 너가 조심 안 해서 생긴 거니까 알아서 하라는 식이야. 그랬더니 언니가 정말 바로 달려왔어요. 괜찮다는 저를 병원까지 데리고 갔고 병원비도 내줬어요. 그리고 저 대신에 사장님한테도 따져주고 밀린 급여도 있었는데 다 받아줬어요. 언니가 구원자 같다. 위기 상황일 때 이렇게 등장하네. 그리고 사장님은 좀 혼나야겠다. 그런 언니를 보면서 와, 나도 저런 멋진 언니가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중요한 시험이 있었을 때 손편지를 써줬어요. 시험 잘 보라고, 잘할 수 있다고, 응원의 마음을 담는다고. 너무 다정한데요? 저는 언니가 되게 어른인 줄 알았는데 그 삐뚤빼뚤한 글씨체를 보고 생각보다 어른은 아니구나 생각도 했었어요. 그때부터 조금씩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는 혼란스러웠어요. 우선 제가 여자를 좋아하는지 몰랐거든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저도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제가 여자를 처음 좋아했을 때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랜 시간 헷갈렸던 게 참 안타깝거든요. 사연자분도 저 같지 않았을까. 친구들은 하나둘씩 남자친구를 사귀고 저도 몇 번 소개받아서 사귄 남자친구들이 있었어요. 보통 한 달 정도 짧은 만남들이었고 당시엔 그 남자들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처럼 좋아 미치겠는 감정이 아니었어서 사랑이 이런 건가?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참 마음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언니를 생각하거나 만났을 때 감정들이 더 애틋하고 두근거려서 제가 짝사랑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고 언니와는 조금씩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거리를 왜 둬요? 아직 배가 부른 거야. 아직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착각하는 거지. 어른 돼봐요. 30살에 그래봐요. 꽉 잡는다? 아, 농담이에요. 마침 입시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언니도 바쁜 시기였어서 정말 자연스럽게 저희는 연락이 끊겼어요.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laughs> 이걸 원한 게 아니야! 연락처는 남아있었지만 연락은 하지 않은 채 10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러버렸죠. 근데 어쩌다 다시 만나게 됐을까? 그러다 올해 초쯤 카톡 목록을 정리하려고 스크롤을 쭉쭉 내리다가 저장되어 있는 언니를 봤어요. 언니는 프로필 사진도 아무것도 없었고 저장명만 10년째 그대로였어요. 사실 이 사람이 아직도 언니라는 확신은 없었죠. 그래도 문득 연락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톡을 보냈어요. 혹시 땡땡 언니인가요? 반나절이 지나도 답장이 없길래 번호가 바뀌었다 생각했는데 제가 술을 먹고 집에 가는 길에 답장이 온 거예요. <gasps> 답장이 왔대! 10년 만에! 오랜만이야. 땡땡이 맞아? 답장이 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답장이 와서 놀랐어요. 바로 기억하네요, 언니가. 제가 좀 취한 상태였어서 언니한테 바로 언니 혹시 전화해도 돼? 이렇게 물어봤죠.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이렇게만 답장이 오길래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의 첫 마디가 였어요.
무슨 일 있어?
언니 진짜 오랜만이야.
아, 그니까. 갑자기 몇 년 만에 연락해서 전화하자고 해서 뭔 일 있나 놀랐잖아.
그건 아니고 오랜만에 생각나서 톡했어. 잘 지내지?
나 잘 지내지. 너도?
응. 어머, 아직도 걱정. 그러니까 걱정하는 마음도 있고 신기하네요. 그 뒤로는 서로 웃기만 하다가 뭐하고 지냈는지 물어가며 2시간 가까이 통화했어요. 갑자기 온 연락에 당황했을 텐데도 언니는 마치 10년 전 그대로인 것처럼 다정하게 통화해주더라고요. 여전한 거네. 저희는 만날 날을 정했어요. 둘 다 사회인이다 보니까 약속이 2주 정도 뒤에 잡혔고 그때까지 연락은 딱히 하지 않았어요. 제가 언니의 동네로 가겠다 했고 그때 보자고 대화가 마무리됐죠. 애써 연락할 내용도 없었고 연락할 필요도 없었기에 약속만 잡은 상태로 시간이 흘러갔어요. 사실 약속을 하루 앞뒀을 때 1시간 넘는 거리를 갈 생각하니 귀찮다는 생각도 살짝 있었어요. 아직도 간절하지가 않나 보네요, 우리 사연자분. 만나면 어색하진 않을까? 괜히 만나자고 했나? 만나서 대체 뭐하지? 키스. 생각이 끝이 없어서 전날 잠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요. 귀찮다는 사람치고 잠을 못 자? 머릿속에 이미 키스까지 간 거예요, 이분은. 오랜만에 언니를 만났는데 저는 10년 전처럼 언니를 단번에 알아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언니가 가까이 와서 땡땡아 할 때까지 그게 언니인 줄도 몰랐어요. 세월이 많이 흘렀으니까요. 어렸을 땐 좀 짧은 쇼컷이었던 언니가 저보다 긴 장발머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김마 언니! <laughs> 저희는 카페에서 대화를 좀 하고 술을 먹었어요. 제가 언니한테 말했죠. 오늘 술은 내가 살 테니까 언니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먹어. 그 애기가 이제는 술을 산다고 합니다. 내가 어떻게 너한테 얻어먹어. 아니야, 오늘은 꼭 내가 살 거야. 신신당부했어요. 저는 얻어먹은 기억밖에 없었기 때문에 꼭 사주고 싶었거든요. 제 기억 속엔 언니만 저를 챙겨주고 맛있는 걸 사줬다고 생각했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 잊고 있던 것들이 있더라고요. 너 영화 볼 때 기억나? 내가 영화표 샀다니까 너가 갑자기 달려가서 팝콘 사온 거. 그랬어? 팝콘도 샀어, 내가? 어, 너 월급 받았을 때도 맛있는 거 먹자고 쿠쿠 데려갔잖아. 그 시절 쿠쿠. 야, 귀엽다. 언니가 힘들어할 땐 힘내라고 장문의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빼빼로데이 때는 인터넷으로 빼빼로도 주문해서 보냈대요. 사연자분은 기억 못하지만 언니는 다 기억하고 있는 거네요. 편지는 언니만 써준 게 아니라 저도 여러 번 써줬대요. 너도 나 많이 챙겨줬어. 잘해줬고. 저렇게 말해주는 언니가 고마웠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고마운 존재였다는 거네요. 사실 연락할 때도 받았던 것들만 기억나서 미안했는데 언니는 그런 마음을 아는 것처럼 옛날 일을 다 기억하며 얘기해 주더라고요. 저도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래도 언니가 나 화상 입었다고 달려와 준 거 잊을 수가 없어. 그때 나 시험 기간이었는데도 바로 출발했잖아. 택시 타고. 택시비가 꽤 나왔을 텐데 아는 동생한테 어떻게 하면 그렇게까지 잘해주나 싶어서 전 농담처럼 말을 던졌거든요. 언니, 나 좋아했던 거 아니야? 약간 정곡을 찌르는 거 아니에요? 정말 농담처럼 자연스럽게 터져버린 말이었어요. 그런데 언니가 그 말을 듣자마자 좋아했나 보지 이렇게 얘기하며 술을 입에 털어넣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존나 섹시한데? 좋아했나 보지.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그 대답을 듣고 웃으면서 그럴 줄 알았다고 장난쳤지만 속으로는 진짠가? 이렇게 계속 생각했어요. 그날은 그렇게 술을 먹고 각자의 집으로 가게 되었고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웠고 다음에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니는 어떨지 몰라도 저는 여전히 언니가 좋았거든요. 내가 그랬죠? 10년이 지나니까 간절해지는 겁니다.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이 대상조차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다음날 언니가 저한테 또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이번엔 내가 너네 동네로 갈게. 너 언제 시간 돼? 언니가 되는 날에 맞출게. 그래? 그럼 오늘 일 끝나고 가도 돼? 당장 온다고요? 야, 이 언니도 완전 직진인데? 그 말에 놀라기도 했고 또 너무 좋았어요. 일이 끝나기만을 기다렸어요. 또 만나서 저녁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맨정신이라 술 취했을 때보다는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죠. 저녁을 다 먹고 언니가 집 앞까지 태워다 준 데서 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언니가 먼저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근데 왜 좋아했냐고 물어봤어? 어? 그냥 장난친 거였는데? 그래? 난 그 말이 계속 생각나서 오늘 또 만나자고 한 건데. 근데 이 얘기를 굳이 한 번 더 꺼내는 건 언니도 마음이 있어서 꺼내는 것 같아요. 사실 그 말이 불편하고 감정이 없었으면 굳이 안 꺼내죠. 이거는 갈길 타이밍이네요. 술도 안 들어갔는데 언니는 그런 말을 잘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술이 없어서 얘기를 못하겠다. 술 마시러 갈래? 내가 대리비 내줄게. 그 어엿한 고딩이 지금 사회인이 돼서 내준다고 하고 있네. 아니, 오늘은 술 없이 대화하고 싶어. 너도 나 좋아했어? 왜 저런 질문을 하지? 이제 와서 왜 묻는 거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헤집고 다니고 있는데 대답을 안 하면 더 이상할 것 같은 거예요. 그땐 좋아했던 것 같아. 그래? 아니 근데 언닌 내가 여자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그때 너가 얘기했었잖아. 여자 좋아하는 것 같다고. 얘기를 들어보니 그때 이미 제가 여자를 좋아한다고 얘기했었대요. 그 말을 듣고 언니도 많이 혼란스러웠대요. 여러 얘기를 하고 집 앞에 도착했고 더 같이 있고 싶었지만 헤어지게 됐어요. 저도 언니도 다음날 일을 해야 했고 늦게까지 붙잡아둘 수가 없었으니까요. 다음날 같이 출근하면 되잖아요. 언니에게 조심히 가라고 얘기하고 집에 도착했을 시간쯤에 카톡을 보냈어요. 도착했어? 응, 방금. 언니랑 헤어지고 나서야 아까 궁금했던 질문을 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언닌 왜 혼란스러웠어? 나도 너 좋아했다니까? 근데 왜 좋아한다고 안 했었어? 너가 너무 어렸으니까. 약간 그런 거 아니야? 20살 되고 나서 고백하려고 했는데 연락이 끊긴 거 아니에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서 서둘러 다른 말을 했고 언니도 아무렇지 않게 다른 말들로 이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부터는 거의 하루 종일 연락을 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아 제가 보러 가게 됐어요. 이 사람들 썸 타는데? 언니랑 차 타고 오는 길에 언니가 방향제 다 썼다는 얘기를 했던 게 생각나서 백화점에 들러 방향제를 사서 갔거든요. 언니에게 선물해줬더니 뭐야, 이런 거 주면 나 헷갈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가 헷갈려? 또 보러 오고 방향제도 사주잖아. 너 이런 거 아무한테나 해? 아니, 언니라서 하는 건데? 아, 또 헷갈리게? 아, 귀엽다. 언니를 가지고 놀고 있어요, 지금. 언니가 자꾸 헷갈린다길래 계속 더 헷갈리게 했어요. 헷갈리게 팔짱 끼고 집에 가기 싫다고 얘기했어요. 어머어머어머! 그런데 그 플로팅이 통했는지 정말 집에 안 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어요. 아니, 키스했다는 거네. 과정이 많이 생략된 것 같습니다만 사연을 이렇게 쓰는 지금 언니는 제 옆에서 자고 있네요. 가끔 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린 서로의 첫사랑이었을까? 언니도 저도 남자와 연애 경험이 있었지만 서로를 통해 여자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고 그 뒤로는 둘 다 쭉 여자친구를 사귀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돌고 돌아 만났을까? 혹시 10년 전엔 정말 작은 감정이었는데 우리가 다시 만나서 그게 컸던 것처럼 부풀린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잘 기억이 나지 않아서요. 그럴 때마다 언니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사랑한 게 아니면 뭔데? 그래서 제가 그때 만났으면 굳이 다른 사람 안 만나고 지금 10년째 연애했을 텐데 라고 하니까 아니, 그때 우리 어렸잖아. 지금 만난 게 행운이야. 늘 지금에 집중하고 좋게 말해주는 언니 덕분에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지금 이 인연을 끝까지 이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사연 써봤어요. 이렇게 돌고 돌아 만나는 인연도 있네요. 오늘 사연은 그냥 자랑이었습니다. 배알 걸려요. <laughs> 아니 근데 있잖아요. 달달 사연은 항상 이렇게 다 읽고 나면 무언가 씁쓸해요. 메모합시다. 게임을 한다. 잘하는 언니한테 버스 태워달라 한다. 긴 영화를 본다. 10년 만에 연락해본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10년짜리 플랜이에요? 아니 너무 벅찬 거 아니에요?